어, 알겠어.
다음부터는 그런 거 없어. 토끼 머리 묶어주는데 너가 너 너가 너 토끼 너가 하면 안 좋아 안 좋아 내가 토끼 머리 묶어주는 내가 하면 안 좋아 안 좋아.
음,
토끼 머리 묶은 적 흔들리지 않고 그건 가만히 기다려줘야 해.
음,
원래 그러는 거야, 알았지?
음,
너도 그거 흔들리다고 했잖아.
음.
차리 깃트도 나, 나 아는데 너가 막 흔들리니까 토끼 머리가 이렇게 되잖아. 다시 묶을래. 토끼야, 흔들리니까 막, 뭐, 너무, 너 머리 이상하니까 기분 안 좋지?
응. 왜 내 머리 이상하게 됐잖아?
그거 봐. 아빠가 했어. 내가 아니고.
너 아니야?
어, 내가 아빠 혼냈어.
고마워. 아빠도 근데 운전한다고 그랬잖아.
야! 알았으니까. 아, 얘네 원래 내 말 안 들어.
누가?
아빠.
아빠가 네 말을 안 들어?
응.
네가 아빠 말 안 듣는 게 아니고?
어, 나 원래 말 다 들어. 아가 때는 울었어. 나 아가라서.
아가 때는 아가라서 울었어?
어, 나는 아가라서 울을 수도 있고 언니는 안 울어.
어.
말 듣고.
아, 근데 너는 지금도 많이 운다던데? 소문났던데?
아닌데.
놀이터에서 막 엄마한테 소리 지르고 울고불고 뒤집어지고 떼쓰고 그랬다고 소문났던데?
아닌데, 어, 나 어저께 아가라서 울었어.
아, 너 이제 아가 아닌데?
어, 근데 얘가 아가라고 불러서 화냈어.
그랬어?
어렸을 때 얘가 아가인데, 아, 놀렸어. 언니라고 왜 아간데.
그랬어?
그래서 언니 됐는데, 아, 가, 자꾸 놀래.
아, 우리 미용실 가서 머리 할까?
응.
그래, 좋아.
너는, 뭐, 머리, 너는 엄, 어른 아니라서 말하지 못하지.
내려봐, 여보. 그거 문 열어봐. 안 나간다, 나쁘게.
응, 알았어. 가자.
그래. 잠깐만. 끝나고 얘가 날 말에 안, 원래 안 들은다니까. 왜 저렇게 말을 안 들어?
내가?
말 좀 잘 들으라 그래.
알았어. 야, 너가 토끼가 말 좀 들으라고 했잖아. 그치?
응.
너도 원래 엄마한테 혼내 안 혼내?
나 많이 혼나지. 너는 혼나 안 혼나?
안 혼나.
너 맨날 혼나던데?
아니야, 나 혼나도 기분 좋아.
아, 혼나도 기분 좋아? 쿨하다.
가자.